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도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제주도 저 앞에 있는 집 가까이 갈 건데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오, 길이 너무 예뻐. 이런 식으로 사방이 물이야. 와터월드. 이제 집 보러 가야죠. 자, 오, 저 봐요. 저 현무암으로 아주 그냥 외적을 방어하는 게 아니라 바람과 물을 방어하는 거죠. 제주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현무암 싸놓는 게 멋을 싸놓는 게 아니라 바람 막으려고 저 싸놓거든요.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바람을 많이 막아줘요. 아무래도 덜 춥죠. 이쪽이 입구네. 집은 뭐 부유한 집은 아니지만 예쁘다. 제주도는 보면은 다니다 보면은 이 마당이 좀 넓으면서 깔끔해요. 막 조경이 잘 돼 있는 건 아닌데 좀 비교적 깔끔하게 해놓은 집들이 많더라고요. 보면은 이렇게 오, 이렇게 항상 일어나가지고 저기다가 낚싯대 들이우면은 바로 그냥 생선 낚아가지고 집에서 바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동선으로 이루어져 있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